국가들이 기후변화, 자원부족 가능성, 새로운 항로 제공 등을 이유로 북극에 주목하고 있는 만큼 우리도 이러한 국제적 흐름에 발맞춰 극지 관련 활동을 더욱 강화하고 북극과 관련된 국제적인 관리체제, 즉 거버넌스의 참여를 확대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지난해 새 정부의 출범과 함께 우리나라는 이른바 글로벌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성숙한 세계 국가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코리아는 한반도에만 국한된 문제와 의제만을 추구하거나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세계의 중요 문제에 한국의 참여와 공헌을 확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는 북극에 대한 적극적인 도전과 기회의 활용으로 글로벌 코리아의 내용을 충실히 채워나가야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회의가 북극 문제와 그리고 또 이와 관련된 모든 문제에 대한 알찬 발표와 토론 결과를 이뤄낼 수 있도록 이바지하는 데 공헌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1세션 북극의 자연과 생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